어디 갈까요?
아무데나요.
두 분 커플이세요?
아니요.
아,
어?
네.
뭐지?
왜 네가 싫어하는데 나도 싫었는데.
이 반응 뭐지? 너무 싫어하는데?
나도 싫어요.
아, 나도 내가 더 싫어요.
아, 그래요? 서로 얼굴 알아요?
뭐 네가 더 싫어. 예.
알죠?
아, 그래서 그렇구나. 오케이.
어쨌든간.
사실 비캔디가 제 주맵이거든요?
오,
오케이, 확인.
네, 오케이.
네.
오케이, 스콜피온 망했다.
저 지금 떡배가 제 주총이거든요. 끝났어 이제.
오케이, 오케이. 저는 비캔디, 예.
오케이, 확인.
저 그리고 그 삼뚝 삼갑바 보이면 말 좀 해주세요.
네.
네, 예, 제 전용 갑바거든요.
아, 그건 내 거.
그러니까 말 좀 해주세요.
아, 오케이,
아.
확인요.
오케이.
네.
제 주총은 에미사거든요.
아, 알겠어요. 예,
네, 필요 없어요.
그것 있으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예.
야! 아니, 야가 아니라.
야?
야?
아, 아, 친구가 옆에 있길래, 아, 옆에 친구가 있길래.
아, 아니, 잘못 나온 거죠? 예. 아, 그런 것 같아요.
맞죠?
예.
예.
내 친구 있는 저, 아,
뒤질래?
아, 친구도 있는 척을 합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 아, 팔 아파.
어제 뭐 했길래 팔이 아파요?
어깨가 아파요, 어깨가.
어제 뭐 했길래?
아, 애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 했길래 어깨가 아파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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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희, 여기, 아, 블라블라블라, 나 몇 번이야? 1번, 1번 핑. 집에 한 마리 들어갔어.
아직 있네. 오케이, 쪼일게요.
네. 저 돌게요.
파쿠르 저예요.
저기 있다. 2층에 있다.
랩,
2층에 있어요, 2층.
네.
랩,
네.
나왔다, 한 마리.
아, 확인.
그럼 담벼락, 담벼락.
기절.
나이스.
확인.
나이스,
어이, 씨,
뭐,
160 방향도 있어요. 오케이, 확인.
아, 헤드 맞았어.
예.
화염병. 못 떴어.
Wall talking back. It's a mess. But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붙어요, 붙어.
가는 중.
네.
화염병. 아, 나무에 있다, 나무에.
상만님 그쪽 나무.
컷, 컷.
오케이, 끝.
나이스.
나이스.
냠냠. 아, 삼투건 좀. 여기 스르륵 하나 남아요.
어어!
어! 1번, 1번, 1번. Very nice.
여기
아,
네, 괜찮습니다.
뭐야, 얘.
3번 핑에 삼갑 삼뚝.
저 삼뚝 먹게요. 내 거예요.
2번님이 좀 가깝긴 한데. 누가 누가 먹을까?
제 식탐이 많아서 이번이 저한테 양보하면 다른 거 드릴게요.
뭐야, 나 뭐야. 구상 좀 부족하다.
좋아요.
구상 좀 부족하다.
제가 치킨 먹여드릴게요.
손.
눈앞에 삼뚝이 있는데, 이거.
그래서 저 삼뚝 먹으면 잠을 못 자요.
오케이, 오케이, 치킨하고 바꿀게, 치킨하고 바꿀게.
아, 오케이.
근데 몇 번님? 4번님? 아, 좀 먼데?
4번이에요, 4번.
아, 미리, 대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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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가요, 지금. 핵 쓸게요, 핵. 핵 한 번만 쓸 테니까 신고하지 마세요.
제가 볼 때는 낚인 듯.
진짜 먹으면 어쩔래요?
진짜 먹으면, 에?
쏘실래요? 쏘실래요, 그러면?
뭐라고?
쏴주실래요?
풍? 아, 싸야지. 그러면 당연히.
네, 열렬 들어오실래요?
당연히 싸야지.
오케이.
열혈 들어가려면 몇 개를 싸야 됩니까?
12만 개거든요?
열혈이 12만 개라고요? 하나 싸도 열혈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어딨어요?
저는 하나 싸도 열혈 되거든요?
일로 와야 돼요.
SR 보정기 필요하신 분 있어요? 제 거 떼드릴게요. 어차피 저 에미사라서 상관없어. 아, 괜찮죠?
저요, 저요, 저요.
에미사 떼드리면 좋을 텐데.
오케이. 에미사 테드리.
오케이.
님 계정 떼기 전에 조용히 좀 해주세요.
애들 일로 오겠다.
여기로 올 거예요. 요거 잡고 가야 돼요.
되겠다.
오는 거 다 잡고 가야 돼.
네, 오는 거 다 잡아야 돼.
뭐야? 이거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은데?
확인. 확인. N방향 집에 있어요.
확인.
뭐야지? 어차피 와야 돼요, 일로.
자, 인.
자기장. 야, 박태야.
한 대.
박태야.
그거 기절.
나 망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왜,
어?
렉 왜 이렇게 심하지 갑자기?
10분 남았어.
왜, PC방 시간이 없어?
와, 렉 미쳤어, 렉 미쳤어, 렉 미쳤어.
뭐라고?
4명 모이니까 렉 미쳤어. 4명 같이 모이니까 렉 미쳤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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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니, 뭐라고, 왜 망했는데?
살린다.
어? PC방 10분 남았어.
충전해.
아, 10분 안에 치킨 먹여드릴게요.
돈 없어.
충전을 하면 되잖아.
아, 그쪽에 있죠 지금.
돈이 없어.
아, 돈이 없어?
어.
안 되는데. 나 지금 1시간 더 진모랑 배그해야 되는데.
아, 그래?
어.
아, 아빠한테 전화 좀 빌려봐.
아, 렉 왜 이래?
고.
두 마리 기절?
빌리고.
응. 여러분, 자기장 옵니다.
예, 알아요, 알아요.
에,
네.
4명 있으니까 그런가? 아우,
나만 지금 렉 안 걸리고 너무 깔끔한 거.
왜 이래, 이거.
뭐지? 무슨 렉이 걸린다.
컷, 다.
렉 심해, 이거, 지금.
난 괜찮은데.
내려오니까 괜찮다. 아. 저기 안 있어야지.
막 위에 있으면 막 렉 걸리는 건가? 2층에 있으면.
뭐 다 컷이에요, 그쪽은?
아니야, 아니야. 살았어야지.
네, 어차피 아래는, 아, 저기 차 타고 온다, 이거.
컷, 컷.
아, 씨.
Nice, good, good.
나이스.
와, 씨.
어, 쉣! 미친. 뭔데 저렇게 아파? 피 반절도 안 돼?
뭐 어디 맞았는데?
어, 쉣! 뭐야?
에미사다.
뭐야, 뭐야. 아.
왜 어디야?
저 살릴 수 있어요?
내가 살릴게, 내가.
네, 사모님 살릴 수 있어요.
저기서 쏜다. 야, 아씨, 뭐야, 뒤네. 아, 뭐야.
아, 저 앞에 집.
아야.
여기 3번 핑 집.
아, 이거 다리 아래로 잘만 하면 오겠는데, 이거?
그쪽 좀 봐주세요, 그러면.
나 헤드 다 터졌어. 어떡해. 오.
일로 붙는다, 일로 붙는다. 앞에 나무, 건너편 앞에 나무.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잠깐 여기 너무 많이 있는데? 어머, 거기 뒤에.
어우, 쉣.
안 돼, 안 돼, 안 돼.
살릴 수는 있어요.
살릴 수 있어?
네, 살릴 수 있어요. 살릴 수 있어요.
뭐 누구한테 만난 거야?
오케이.
하나 더 기절. 대기, 대기, 대기. 나 피, 아, 이거 살려야 되는데?
네.
살려, 손 좀 대줘, 손 좀 대줘.
앞에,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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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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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우, 죽을 뻔했다.
아, 미친.
감사합니다.
다시 위로 올라가야 돼요, 저희.
네.
확인.
우리 앞쪽으로.
앱.
저기 있다, 한 마리. 길리 저기 있다.
나이스.
나이스.
오, 간신히 왔네.
아, 씨.
연막 깔아야 돼, 연막 깔아야 돼.
아, 오케이. 쟤네 잡혔어요. 저기 연막, 저기 어디지? SW 방향 연막 잡혔어요.
오케이, 확인.
저기 길리 있었거든요.
오케이.
저기 잡혔어.
우리 왼쪽은? 여기 지금 150 방향.
왼쪽에, 아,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애들이 잡은 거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S 방향, S 방향.
확인. S방 올라오고 있어요.
예.
돌로. 아씨. 아, 욕하면 안 되는데. 제 150 방향으로. 한 마리.
네, 확인.
어, 뭐야. 아직 저기도 있다.
여기,
저 포탑 써주는 애 있어요, 저기.
이 다음 자기장이 관건이네. 왼쪽으로 뛴다. 오른쪽으로 뛴다. 각 벌린다. 오른쪽으로 하나.
네.
일단 쟤네들보다 저희가 자기장이 조금 더 유리하거든요. 3분 남았대. 빨리 잡아. 개이새끼들 저거. 저기 있구나.
아, 저기도 있다.
아, 앞으로 가야 되네.
3번이 3번 170 방향 바위.
아, 저기?
어?
아, 확인, 확인.
아, 3분 남았대. 저기 뒤에도 있네? 몇 마리 있는 거야, 지금?
한 명 기절.
나이스.
4대4 같아.
뒤에 기절.
4대4.
아, 저기 있다, 확인.
235 나무만 잡아주면 되는데. 아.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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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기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190 방향 쪽, 저기 연막 있는데요.
예, 확인, 확인, 확인.
어? 제 둘 기절이야? 우리가 유리해, 지금.
가자. 3분 안에, 3분 안에, 3분 안에, 3분 안에 할 수 있다.
이거 자기장 가야 돼.
3분 안에. 몇 명 남았어? 2명? 아, 한 명 기절이구나.
한 명 온다, 한 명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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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컷, 컷!
이렇게.
나이스.
아우,
나이스.
맞죠?
너무 좋아요.
치킨 먹었죠? 치킨 먹었죠?
아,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너무 좋아요.
와, 수고하셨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어요.
네.
유튜브 구독.